그냥 누르기만 하면 끝. 뺄 때도 누르기만 하면 끝. 눌러서 빼주면 끝이고, 빼는 것도 이처럼 간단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루쇼의 공부 이야기. 오늘은 올해 보쉬에서 새롭게 출시된 GWX 1000SC라는 모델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배터리 8A짜리 배터리 두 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 내부를 보시면 이런 매뉴얼들이 있고 부직포 같은 재질의 청소할 수 있는 이런 도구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배터리 같은 부분에 작업하다 보면 먼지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전동 그라인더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전 카바 보시면은 이쪽 부분이 다른 거예요. 그쵸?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라인더는 만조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래 플랜지를 넣어주고 위에 또 너트로 조여서 장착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원터치로 장착하게 되는 게 가장 큰 다른 점이에요. 그리고 기본으로 절단석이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세인 이녹스와 메탈을 함께 쓸 수 있는 독일제 절단석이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나머지 또 액세서리들을 사봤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A짜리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충전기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 체크가 가능한 배터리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완충된 모습, 배터리 이렇게 불이 들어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있고요. 이 배터리를 이 안에 넣는 거예요. 열쇠 같은 거나 동전으로 이용해서 여시면 되고요. 열면은 이렇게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잠궈주시면 됩니다. 앱 관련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쉬 툴박스라는 앱을 까셔야 되고요. 폰에 마이툴로 들어가셔가지고 이 제품을 한번 켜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떠요. 한 번만 켜주면은 제품이 뜨고요. 여기 추가를 누르시면 돼요. 추가를 누르시면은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조정이 가능합니다. 기능이 이렇게 많진 않아요. 배터리 잔량을 볼 수 있고, 이 조명, 여기 나와 있는 LED 조명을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LED가 이거를 사용해 놓고 몇 초 동안 사라지게 할 건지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손잡이는 양쪽에 장착이 가능해요. 왼손잡이신 분들, 오른손잡이신 분들 상관없이 양쪽에 장착이 가능하고요. 붙여서 그냥 눌러만 주시면 되고요. 뺄 때는 너무 간단합니다. 이건 정말 획기적인 것 같아요. 배터리가 8A다 보니까 약간 무게가 있는데 밸런스를 상당히 잘 맞춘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장착하시면 되고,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잘 맞는지 괜찮죠? 안정적이죠? 네, 상당히 무게 중심도 잘 고려해서 맞는 것 같습니다.
엄청 빨리 쓰죠. 보통 제품이 돌아가다가 멈추면 이렇게 빨리 안 쓰거든요. 일반 전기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가속되던 그 회전수에 의해서 계속 돌아가는데 이것은 그냥 바로 멈춰요. 그렇죠? 퀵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디지털로 배터리 잔량이라든지 온도, 그리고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불도 들어오네요. 그라인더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위험한 공구 중에 하나예요. 이 고속으로 날이 회전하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다가 놓치거나 할 시에 엄청난 큰 사고가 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퀵 브레이크도 됨과 동시에 제품을 하다가 놓치거나 아니면은 급격하게 뭔가 이렇게 이상을 일으켰을 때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그 기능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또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죠. 다시 스위치를 내려야만 정상 작동이 됩니다. 멈춰지는 속도 느껴지시죠? 그리고 혹시나 또 이럴 경우가 있어요. 유선 그라인더도 마찬가지고 스위치를 켜놓고 선을 꽂는다거나 스위치를 켜놓고 배터리를 꼈을 경우에 날이 돌아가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내려놓고 스위치를 키면 이게 막 미친듯이 춤춰요. 그래서 사람으로 오면은 그게 다 고스란히 인명피해가 되는 건데, 그 부분도 고려해서 스위치를 켠 상태에서 배터리를 장착하면은 또 아까 마찬가지로 시동이 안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위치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장착을 하면 어떻게 되냐? 아까랑 똑같죠? 아까 이상 신호가 났던 것처럼 똑같이 이 경우에도 스위치를 다시 내리고 리셋을 해주셔야만 다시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부분 상당히 잘 고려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립감도 상당히 좋고요. 등 부분에도 그리고 이 앞부분에도, 그러니까 손잡이가 될 수 있는 모든 부분에는 이 플라스틱의 재질이 아닌 약간 소프트한 고무 느낌의 바디로 덮여져 있습니다. 이게 안쪽 부분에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고 여기를 누르시고 이걸 돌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돌아가요. 일반적인 그라인더는 스패너로 육각 렌치 같은 걸로 돌려야 되는데 이것은 그게 없어요. 한마디로 스패너가 전혀 필요 없이 손만 있으면 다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자유자재로.
원하시는 데다가 커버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커버를 빼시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은 원체적으로 그렇게 할 수 없게끔 아예 붙어 나옵니다. 안전도 상당히 고려한 제품이고요. 이게 클릭 소리가 날 때까지 돌려서 원하시는 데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쉬에서는 이게 세계 최초의 원터치 날이라고, 세계 최초의 원터치 그라인더라고 하는데 앞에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제품이 사실 나온 적이 있습니다. 성공을 못해서 우리가 기억을 못하는데 저도 팔아보라고 누가 저희한테 준 적이 있고요. 저도 직접 보고 테스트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항상 이제 그게 보급이 못된 이유 중에 하나는 우선 장비가 name value가 떨어지는 데서 그라인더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구시장에 팔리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고, 또 하나 가격도 기존에 있는 것보다 너무 비쌌어요.
아무리 제품이 혁신적이라 그래도 가격이 우선 비싸면은 사람들이 잘 사질 않습니다. 특히나 공구 쪽은 워낙 보수적인 시장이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게 나와도 처음에 팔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거기다가 가격까지 비싸버리면은 그건 말 끝난 거죠. 처음에 보쉬 것도 나왔을 때는 가격이 상당히 셌어요. 그런데 지금은 좀 많이 현실적으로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은 이거 제가 구매한 가격이 1,600원이거든요. 5인치 날 하나에 1,600원이면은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또 독일제고. 그리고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보쉬라는 브랜드를 찍어서 나온 제품만 나왔는데 내년에는 아마 다양한 브랜드의 회사들이 자체적으로 출시를 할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보쉬에서는 만약에 계약을 이렇게 보쉬를 찍고 계약을 하게 되면은 그 제품에서 대중적인 평균치의 그레이드로 생산을 해요. 최고급으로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냥 무료로 뿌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주 최상급의 제품은 안 나오는데 내년에는 이제 각 브랜드마다 자체적으로 최고급의 성능까지 낼 수 있는 퍼포먼스의 제품군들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아마 더욱더 엑스락 시스템을 장착한 많은 연마 제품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저도 나오는 대로 하나씩 소개를 한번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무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존 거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날 자체도 좀 무겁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1.0T, 이 제품이 1.0T짜리 날이고요. 30.9, 30.8, 네, 30.8이 나왔죠. 그리고 이 제품 역시 1.0T짜리 paired 제품인데요. 이 날의 무게도 한번 재보면 30g, 1g도 차이가 안 나요. 일반인들이 그냥 들어서 느끼기에는 거의 차이를 느낄 수 없는 미미한 수준의 차이고요. 어차피 그라인더 자체에 끼게 되면은 뭐 거의 그거는 더 이상 느끼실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다만 기존의 날은 이거를 조인 상태에서 돌아가면서 계속 조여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안정된 맛은 기존 그라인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위에다 걸쳐서 끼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저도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뭐 보쉬에서 수많은 테스트를 해서 만들었으니까 뭐 이상은 없겠죠. 절단석과 flat wheel disc, 백 바 뿐만 아니라 브러쉬라든지 다이아몬드 날, 그리고 코어 비트, 그리고 멀티날까지 보쉬랑 협약해서 몇 가지 제품들이 출시되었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제품들이 아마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공구 시장에 있어서, 그라인더 시장에 있어서 판도를 조금 흔들 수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날을 교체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거기다가 편리하기까지 하고 가격도 낮아진다면 아마 이 시장도 SDS 드릴이 보급화되어서 지금 많이 쓰이는 것처럼 차차 xlock 시스템으로 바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근데 아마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거예요. 4인치는 안 나왔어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아직까지 5인치 시장보다는 4인치 시장이 훨씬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약간 걸림돌이 될 것 같기도 하고 4인치도 향후에 출시할지는 아마 두고 봐야 될 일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제가 기존 5인치 날과 갈았을 때 얼마만큼의 시간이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제 기존 5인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스패너로 여기만 잡는 게 아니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예, 뒤에도 또 잡아줘야 돼요. 손이 많이 가죠. 뒤에도 손잡이로 눌러주고 스핀들 락을 걸어서 고정을 시켜준 상태에서 스패너로 풀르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조일 때도 마찬가지로 이 홀에 맞춰서 넣어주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홀에 또 맞춰서 넣어주고. 근데 조일 때는 사실 스패너를 안 써도 돼요. 어차피 어느 정도 조여주면은 이것이 돌아가면서 부하가 걸려요. 부하가 걸려서 이게 자동으로 계속 조여지기 때문에 조이는 건 사실 그렇게 시간이 안 걸리는데, 풀 때 어떻게 된다? 뒤에도 잡아주고 앞에도 잡아주고 또 졸려서. 반면에 xlock 같은 경우는 그냥 끼고 그냥 누르기만 하면 끝. 뺄 때도 누르기만 하면 끝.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엑스락 5인치 그라인더 GWX 10SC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게 금액대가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유선 제품도 있어요. 출력수나 이 단계별로 속도 조절할 수 있는 거는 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4500rpm, 6000rpm, 9000rpm 그렇게 세 가지로밖에 안 되는데, 유선 같은 경우는 가격대도 10만원 초반대이고 6단계까지 또 속도 조절이 가능해요. 액세서리만 조금 다양하게 되고 일반 제품과 가격이 같아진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또 사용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그 매력과 장점에 빠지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분명히 대중화되고 또 인기가 많아질 제품으로 저는 생각이 되고요. 제가 오늘 테스트도 사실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찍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밖이 너무 어두워졌어요. 다음번에 제가 제품들을 좀 더 구매를 할게요. 또 해외에 있는, 국내에 출시되지 않은 해외에 있는 제품들까지 더 한번 모아서 기존의 그라인더와 어떤 성능을 차이를 보이는지 혹은 더 우수한 성능을 낼 수 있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일반 날의 경우는 X-lock에 못 쓰죠. X-lock만 쓰게끔 만들어진 거죠. 하지만 이 X-lock으로 나온 제품들은 일반 5인치 그라인더에 맞습니다. 22.23에 맞게끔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이 날을 쓰셨는데 그라인더가 없다, 쓰다가 이게 충전이 뭐 다 됐거나 이 그라인더가 무슨 못 쓰게 돼가지고 할 경우에는 그냥 일반 그라인더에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호환이 되기 때문에 xlock 시스템을 장착한 제품들이 단가만 낮아진다면 아마 판매량도 상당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상 간단하게 그라인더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번에 좀 더 많은 액세서리를 갖고 테스트를 한번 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주시면 제가 아는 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루쇼였습니다.